2026년형 현대 그랜저 페이스리프트는 겉으로 보기엔 익숙한 이름을 달고 있지만 실제로 마주하게 되는 인상은 완전히 새롭습니다. 단순히 몇 가지를 고친 차가 아니라 지금 이 시점에 세단이 왜 필요한가라는 질문에 현대차가 내놓은 하나의 대답처럼 느껴집니다. SUV가 대세가 된 흐름 속에서도 여전히 정숙함, 안락함, 품격을 중시하는 소비자들이 존재하고 그 중심에 다시 한번 그랜저를 세우겠다는 의지가 분명하게 읽힙니다. 이번 변화는 화려함을 과시하기보다는 오랫동안 타도 질리지 않는 완성도와 균형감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차를 처음 마주하는 순간 예전 그랜저를 떠올리게 하는 익숙함과 동시에 확실히 달라졌다는 느낌이 공존합니다. 전체적인 비례와 자세는 안정적이고 차체가 실제보다 더 낮고 넓어 보이도록 연출돼 중후한 인상을 줍니다. 과하게 튀지 않으면서도 존재감은 분명하고 주차장이나 도로 위에서 자연스럽게 시선을 끄는 타입입니다. 이 차는 젊은 감성을 과시하기보다는 사회적으로 어느 정도 자리를 잡은 사람의 여유와 자신감을 닮아 있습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분위기는 또 한 번 바뀝니다. 버튼 하나, 화면 하나까지도 왜 여기에 있어야 하는가를 고민한 흔적이 느껴집니다. 불필요한 요소를 줄이고 운전자가 가장 자주 쓰는 기능 위주로 정리된 구성 덕분에 처음 타는 사람도 빠르게 적응할 수 있습니다. 화면은 크지만 부담스럽지 않고 정보는 많지만 복잡하지 않습니다. 전체적인 감성은 조용하고 차분하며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감이 적을 것이라는 인상을 줍니다. 주행 감각은 그랜저라는 이름에 기대하는 바로 그 방향입니다. 급하게 튀어나가지 않고 페달 조작에 따라 부드럽게 속도를 올립니다. 노면의 잔진동은 최대한 걸러내고 고속도로에서는 차가 바닥에 단단히 붙어있는 느낌을 줍니다. 스포츠 세단처럼 날카로운 성격은 아니지만 대신 누구나 편안하게 탈 수 있는 균형 잡힌 성향을 갖고 있습니다. 도심 주행에서는 정숙함이 돋보이고 고속 주행에서는 안정감이 중심을 잡아줍니다. 파워트레인은 기존 그랜저 라인업을 기준으로 구성됩니다. 2.5리터 가솔린 엔진은 일상 주행에서 가장 현실적인 선택지로 출력은 약 198마력 수준이며 정숙성과 부드러움에 초점을 둔 세팅입니다.
0-100km/h 가속은 약 9초 내외로 급가속보다는 안정적인 가속 흐름을 중시하는 성격입니다. 연비는 복합 기준으로 리터당 약 11.2km 수준이 예상됩니다. 보다 여유 있는 주행을 원하는 소비자를 위해 3.5리터 가솔린 엔진도 유지됩니다. 이 엔진은 약 300마력 전후의 출력을 발휘하며 고속도로 합류나 추월 상황에서 힘에 대한 아쉬움이 거의 없습니다. 0권 100km/h 가속은 약 6.5초 내외로 준대형 세단 치고는 충분히 경쾌한 편입니다. 연비는 리터당 약 9km 안팎으로 성능과 효율 사이에서 현실적인 균형을 보여줍니다. 연비와 정숙성을 중시하는 소비자에게는 1.6리터 터보 하이브리드 모델이 핵심 선택지가 됩니다. 시스템 출력은 약 230마력 수준으로 수치상으로는 평범해 보일 수 있지만 실제 체감 가속은 훨씬 즉각적입니다. 전기 모터의 도움으로 초반 반응이 빠르고 도심 주행에서는 매우 부드럽게 움직입니다. 0단 100km/h 가속은 약 7.5초 전후로 예상되며 복합 연비는 리터당 16, 128km 수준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정체 구간이 많은 환경에서는 이 장점이 더욱 크게 체감됩니다. 일부 시장을 기준으로 3.0리터 가솔린 엔진 역시 운영될 가능성이 있으며 출력은 약 270마력 수준으로 2.5와 3.5 사이의 성격을 갖습니다. 가속 성능과 연비의 균형을 중시하는 소비자에게는 나름의 매력을 갖는 구성입니다. 가격은 이전 모델 대비 인상이 예상됩니다. 2.5 가솔린 모델은 약 4천만 원 초반대부터 시작할 가능성이 높고 트림과 옵션에 따라 중반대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3.5 가솔린 모델은 4천만 원 후반에서 5천만 원대 초반, 하이브리드 모델은 4천만 원 중후반에서 시작해 상위 트림의 경우 5천만 원 후반에서 6천만 원대에 근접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트림 구성은 기본, 프리미엄 성격의 중간 트림, 그리고 캘리그래피와 같은 상위 트림으로 나뉘며 상위로 갈수록 편의 사양과 고급 소재가 집중됩니다. 이 차의 가장 큰 강점은 특정 한 가지 요소가 아니라 전체적인 균형입니다. 성능이 지나치게 튀지도 않고 디자인이 과하게 공격적이지도 않으며 실내 역시 화려함보다는 완성도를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이 그랜저는 처음 봤을 때 놀라는 차라기보다는 시간이 지날수록 평가가 올라가는 차에 가깝습니다. 출퇴근길에서도 가족과 함께하는 이동에서도 혼자 조용히 고속도로를 달릴 때에도 모두 어색하지 않은 성격입니다. 2026년형 그랜저 페이스리프트는 세단이 여전히 유효한 선택지라는 사실을 조용하지만 분명하게 증명하려는 모델입니다. 빠르게 소비되고 잊히는 트렌드보다는 오래 탈 수 있는 기준을 다시 세우는 쪽에 가깝습니다.
가격은 분명 예전보다 높아졌지만 그만큼 제공하는 완성도와 경험 역시 한 단계 올라갔습니다. 이 차는 가장 화제성이 높은 차가 되기보다는 가장 많이 선택되는 이유가 있는 차로 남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바로 그 점이 그랜저라는 이름이 여전히 강한 이유일지도 모릅니다.